모두의 발레, 발레 용어의 의미와 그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주 전 영상에서 de chat가 붙은 두 가지 발레 용어 중에 pas de chat를 먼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saut de chat에 대한 영상입니다. Saut de chat는 뛰어오르기, 내달리기, 건너뛰기 등의 의미를 지닌 saut와 고양이의 란 뜻의 de chat가 만난 고양이의 도약이란 발레 용어입니다. 발레 용어에서 saut 자체가 점프를 뜻하고요. 고양이가 몸을 쭉 뻗어 멀리 내달리는 모습이 연상되는 동작이에요. 한 다리 무릎을 굽혔다가 앞으로 힘있게 차고 동시에 반대다리를 뒤로 차면서 양다리를 앞뒤로 크게 벌려 뛰는 거고요. 이 동작을 우리나라 수업 시간에선 흔히 그랑 제떼로 더 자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참고로 원래 그랑 제떼는 앞다리 무릎을 편 채로 grand battement처럼 차면서 뛰는 점프를 뜻하긴 합니다. 근데 실제 현장에선 무릎을 굽혔다 뛰든 편 채로 뛰든 모두 grand jeté로 통용하는 편이에요. Saut de chat는 한 다리를 짚으면서 다른 다리를 구부려 앞으로 올린 후 그 다리를 더 높이 들어 앞으로 차내면서 밑에 다리로는 바닥을 밀어 뒤로 차 양다리를 앞뒤로 크게 벌리는 동작입니다. 크고 힘있는 동작이라 그랑 알레그로에서 하게 되죠. 지난번에 알아본 pas de chat는 고양이의 걸음답게 두 무릎을 다 굽혔다가 한 칸 정도 이동하는 움직임이에요. 반면 saut de chat는 고양이의 도약이어서 첫 번째 다리 무릎만 굽혔다가 두 다리를 앞뒤로 크게 벌리면서 높이 날아오르는 움직임입니다. Saut de chat의 동작 크기가 pas de chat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saut de chat를 grand pas de chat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럼 이어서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Saut de chat는 무릎을 먼저 접어서 시작하는데 이때 약간 뒷바세 느낌으로 무릎을 굽혀요. 굽혔던 무릎을 앞으로 쭉 차고 뒷다리는 뒤로 차면서 뛰는 saut de chat. 두 무릎을 시간차로 굽혀서 한 칸 정도 이동하는 움직임은 고양이의 걸음인 pas de chat고요. 첫 다리는 굽혔지만 뒷다리는 뒤로 차면서 두 다리를 앞뒤로 벌려 크게 뛰는 동작은 고양이의 도약 saut de chat입니다. 이 동작을 잘하려면 앞으로 뻗는 다리의 허벅지를 들어 올리는 힘과 무릎을 쭉 뻗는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필요하고요. 동시에 골반 앞부분이 잘 늘어나면서 다리를 뒤로 찰 때 더 높이 찰 수 있는 유연성 또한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햄스트링과 장요근 스트레칭을 위한 영상을 지난주에 올렸었죠. 다리를 뒤로 뻗어 골반 늘리고 앞으로 뻗어 허벅지 뒷근육을 늘린 후 다리를 앞뒤로 벌리는 일자 스트레칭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오늘 여기에 추가로 하면 좋은 스트레칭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한 다리만 뒤로 뻗은 자세에서 하늘을 향하는 뒤꿈치를 바닥에 붙였다 세우기를 반복한 동작입니다. 뒷발 turn in에서 뒤꿈치를 바닥으로 붙였다 세우는데 안쪽 복숭아뼈가 바닥에 붙었다 떨어진 움직임이에요. 골반 허벅지부터 열어주시고 뒷무릎을 최대한 펴면서 하세요. 뒷다리 turn out and turn in.
Turn out and turn in을 반복하면서 고관절을 열어주는 근육을 강화합니다. 뒤꿈치 안쪽을 바닥에 붙였다가 발등을 바닥에 내려놨다가 이렇게 골반이 좀 더 열리면 무릎 turnout 스트레칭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선 앞다리도 다 편 채로 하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일자 스트레칭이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하면 좋겠죠? 기역자로 접은 뒷무릎 아래 블록이나 쿠션을 깔고 살짝 올라탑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왼다리의 골반 앞부분을 늘리기 위해선 엉덩이가 옆으로 주저앉지 않도록 왼쪽으로 골반을 세워야 합니다. 여기서 떠있는 왼발 뒤꿈치를 내릴 건데요. 오른쪽으로 어깨를 더 끌어올리시고 뒷발을 내렸다 올려보세요. 왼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였다가 살짝 힘 빼면서 들었다가 숨 내쉬면서 발 내렸다가 올리세요. 발가락 끝이 아니라 뒤꿈치 끝을 내렸다 올리세요. 무릎 아래 블록 덕분에 왼쪽 엉덩이부터 허벅지 전체가 열린 상태에서 무릎과 종아리 turnout을 조금 더 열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발을 내릴 때 골반을 좀 더 열어주시고 반대쪽 어깨 따라 나오지 마세요. 여기까지 잘 되면 두 다리를 앞뒤로 뻗었을 때 뒷다리가 좀 더 뒤로 뽑혀 나가면서 곧은 일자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왼무릎을 접고 오른다리를 뒤로 뻗으면 오른발 뒤꿈치를 내렸다 올리세요. 오른쪽 엉덩이부터 골반과 허벅지를 통째로 돌려야 합니다. 왼다리 햄스트링까지 잘 늘어난다면 왼다리를 펴고 오른 무릎 아래 블록이나 쿠션을 깐 후 뒤꿈치 끝을 붙이면서 무릎부터 뒤꿈치 turnout을 위한 운동까지 해보세요. 이제 saut de chat 동작을 연습해 볼까요? 우선 알아야 할 점은 앞으로 차는 다리가 좀 더 위로 높이 올라가야 하는데 많은 분이 앞다리를 아래로 바닥을 향해 발끝을 뻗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무거워지고 멀리 날아가지를 못해요. 계단 위에 장애물을 뛰어넘는다는 생각으로 첫 다리를 높이 올려 차야 합니다. 마치 포물선을 그리듯이요. 처음에는 saut de chat에만 집중하기 위해 가볍게 달려나왔다가 점프 뛰어보세요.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고 우다다 달려나오면서 오른발 뻥 차는 거예요. 왼쪽도 달려나왔다가 왼다리 허벅지 들기, 무릎을 쭉 끌어올려 무거운 허벅지를 빨리 올린 후 양발을 앞뒤로 차보세요. 일단은 힘있게 다리를 앞뒤로 쭉 뻗어서 뛰는 이 움직임에 익숙해져야 하므로 팔도 그냥 나란히 달려나오면서 타이밍을 찾아 점프 해보는 거예요. 뛰는 게 익숙해지면 port de bras도 해볼게요. 주의할 점은 팔에 힘이 들어가면서 팔이 눌리고 어깨가 올라가면 안 되는데요. 이러면 뛸 때 상체가 매우 답답해 보입니다. 팔을 부드럽게 올리고 오히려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세요. 손목이 위로 올라가서 쇄골뼈를 일자로 펴면서 어깨를 내리세요. 아래팔이 높으면 답답해 보이니 팔을 내려 쇄골뼈 라인이 앞에 보이도록 하세요. 정수리도 살짝 사선 뒤를 향하면 좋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특히 아래팔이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내려 팔을 부드럽게 올리시고 쇄골뼈를 넓게 보여주세요.
이제 달려 나온 대신 chassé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발끝을 앞으로 쭉 밀어내면서 chassé and saut de chat 뛸 건데요. 여기선 추진력이 매우 중요해요. 무릎이 말려 들어오면 turn in이 되면서 힘있는 도약이 어렵습니다. 발끝 turnout해서 앞으로 쭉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이때 뒷다리가 앞다리에 붙으면서 미는 힘, 뒷다리 허벅지가 앞다리를 쭉 밀어내면서 나가는 힘이 매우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뛰기 직전 도움 닫기입니다. Chassé and 했을 때 이 왼다리를 크게 잘 짚어야 chassé and saut de chat를 힘있게 뛸 수 있어요. Chassé 할 때 추진력을 가지고 grand jump까지 하는 거예요. 왼쪽도 왼발 chassé 후에 이 오른발을 잘 짚어야 왼다리를 높이 찰 수 있겠죠. Saut de chat는 chassé와 함께 뛸 때 힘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한편 발바닥으로 바닥을 쓸어서 앞으로 이동하는 glissade and saut de chat 또한 자주 하는 combination입니다. 이때도 glissade 직후에 도움 닫기를 잘 해야 허벅지를 빨리 끌어올려 높이 뛸 수 있어요. 준비 자세에서 뒤꿈치 스쳐 glissade, 도움 닫기 잘 짚고 saut de chat. 그런데 이 glissade and saut de chat는 tombé, pas de bourrée, 그리고 glissade and saut de chat로 많이 활용되죠. 이 동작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 뒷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 끝을 앞으로 더 멀리 내밀면서 tombé, pas de bourrée, 마지막 왼발 turnout 잘 해주시고 glissade까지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Tombé, pas de bourrée and glissade. 추진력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포인한 발끝을 쭉 밀어내는 tombé, pas de bourrée. 마지막 스텝에 앞으로 나가는 힘 중요하고 and glissade. 왼쪽입니다. 왼발 끝 더 멀리 내밀면서 tombé pas de bourrée and glissade. 주동작인 saut de chat를 위해 힘을 압축해 놓듯이 에너지를 다 끌어 모으면서 스텝을 연결하세요. 이 tombé pas de bourré는 살짝 뛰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Tombé를 하고 오른발 왼발을 이렇게 앞으로 차면서 나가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든 마지막 큰 점프를 잘 뛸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하면 되고요. 오른발 짚을 때 오른손, 왼발 짚을 때 왼손 펼치고 glissade allongé, 뛰기 직전 도움 닫기에서 en avant을 모은 후 앞으로 나란히 saut de chat를 뛰어주세요. 오른발 뒤로 tendu préparation, 오른발 tombé pas de bourrée and glissade saut de chat. 왼발 뒤로 준비하면 왼발 tombé pas de bourrée and glissade saut de chat. 고양이가 멀리 날아가듯 뛰는 동작, saut de chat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오늘도 모두의 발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